무병장수 조화신선 도통 공부를 통해서 인생이 바뀌어버린 진안약국 한정원 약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십육 년째 진안에서 약국을 해오면서 인연을 맺었던 소중한 단골 어르신들이 한 분, 두 분 돌아가시는 과정을 지켜봤습니다. 거의 뭐 백여 명이 넘는 어르신들의 얼굴이 아른아른 거리는데요. 그 과정에서 삶의 의미를 돌아보게 되고 또 그럴수록 마음이 병드는 것 같았습니다. 그럴 즈음에 작년 칠월 무병장수 조화신선 도통 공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. 일상생활에 쩔어있는 몸이 새로운 몸으로 거듭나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런지 그 당시에는 너무 힘들었습니다. 그런 과정이 거의 아무런 기운과 체험 이런 것이 전혀 없이 두 달 정도 흘러갔던 것 같습니다. 그 즈음에 저희 무병장수 일 차 수행, 도통 수행 과정 중에 어, 여의신주를 받는 과정이 있었는데요. 그때 처음으로 저희 기도가 터져 나온 것 같습니다. 상제님, 태모님, 새로운 인생을 살고 싶습니다. 제가 상제님, 태모님의 이 조화 세계를 체험할 수 있도록 부디 저에게 체험의 세계를 열어주시옵소서. 그렇게 기도를 하자 이마 상단에서 상제님과 대어령님의 그 백광의 여의주가 오백 원짜리 동전 크기로 저를 향해서 노란 빛이 되었다가 황금빛이 되었다가 나중에는 백광으로 온몸을 비추면서 짧은 순간에 너무 신비로웠습니다. 그 뒤로는 아, 나를 지켜보고 계시는구나라는 확신이 들어서 더 집중을 하고 수행을 했습니다. 예식대로 기도를 올리고 선려화 꽃을 분화합니다 라고 하는 순간 하늘의 문이 활짝 열리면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목련꽃 같은 하얀 꽃들이 세 개의 기둥으로 회오리 치면서 하늘에서 제 머릿속으로 온몸으로 내려오는 것이었습니다. 그때 그 선려화를 받으면서 참 많이 울었던 것 같습니다. 선려화를 받은 날 제일 먼저 떠올랐던 게 저희 어머니였습니다. 젊은 날부터 교통사고와 그 고령의 몸으로 안 아픈 데가 없으신데요. 특히나 저녁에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실 정도로 다리와 허리 쪽으로 통증이 심하게 와서 병원 약을 먹거나 제가 챙겨드리는 약을 드셔도 큰 효과를 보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. 그래서 선려화를 받은 일주일 후에 제가 고향집에 가서 어머니께 선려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아픈 부위에 제 이마의 상단에, 저 머리의 상단에 있는 선려화 꽃을 한 송이를 뽑아서 어머니 머릿속에 온몸에 아픈 데에 한 송이 한 송이를 거의 십 분 넘게 심어드리고 치유 수행을 시작했습니다. 십오 분쯤 흘렀을 때 저희 어머니께서 어, 정원아, 그 꽃이 비꽃이냐? 왜요? 하늘에서 뭔가 반짝반짝반짝 꽃이 떨어져. 아, 우리 어머니가 너무 순수해서 아들이 그 정성을 들여서 가져온 꽃을 그대로 받아들이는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서 더욱더 집중을 해서 주문을 읽어드리고 치유 수행을 마쳤습니다. 그러고 나서 그날 이제 잠을 주무시고 다음날 아침에 연락이 왔는데, 정원아, 정말 오랜만에 푹 잤다. 내가 자다가 적게는 두세 번, 네다섯 번을 깨고 통증이 와서 잠을 제대로 못 자는 사람인데 처음으로 잠을 잤다라고 하시면서 어머님이 말씀을 하셔서 제가 자신감이 충만해지고 우리 어머니 내가 살려야겠다라는 생각이 그때 크게 들어서 그 뒤로는 일주일에 한 번씩 찾아뵙게 되었고, 저희 어머니도 제가 오기만을 계속 기다렸습니다. 바쁘지? 오늘 안 오냐?
갈게! 내가 갈게! 그래서 가서 또 이렇게 치유를 해드리면 오늘은 어땠어? 좋다. 나도 모르게 손이 합장이 된다. 그러면서 제가 이 꽃을 내려주시는 분이 상제님, 태무님, 마구 할머니, 종도사님이요. 아, 그래? 해가지고 따라하면서 그렇게 순수하게 다 그걸 받으셨어요.
많이 아팠어. 계속 사고도 나고 그래갖고 그냥 밤으로 잠을 못 자고 막 다리고 어디고 통증이 오고 그랬는데 그 꽃 심어주고 좀 덜해요. 상제님, <laughs> 태모님, 선려화 꽃을 제 몸에 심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들이 일주일에 한두 번씩 선려화 꽃을 와서 심어줘요. 꽃을 심을 적에 하늘의 별처럼 눈에서 반짝반짝하는 하는 기운이 있어요. 그리고 이제 그 뒤에도 몸에서, 몸에서 따뜻한 기운이 올라와요. 그러고 좀 덜하고 잠도 잘 자고 감사합니다. 도와주셔서.
지금은 저희 어머님이 거의 몸이 칠십 퍼센트 이상 좋아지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, 봉헌하는 마음으로 더 열심히 수행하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효자들 사랑해요. <laughs>